부담스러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해결 못하는 부분이 있다고 무조건 하나님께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최선 다음을 주께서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건성으로 적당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란 없습니다. 과거의 앙금도 현재의 앙금도 해결되지 않으면 무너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음을 알아 해결해야 될 문제들에 대해서 덮고 가지 말게 하시고 담대히 그리고 덤덤하지는 않지만 용기를 가지고 해결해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답답함이 이제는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과거로부터 나를 옥매고 있었던 모든 각양각색의 문제들이 하나씩 해결됨을 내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창세기 32장 말씀 봅니다. 1절에서 12절까지 볼까요? 창세기 32장 1절에서 12절. 어저께는 우리 대림교회 성도들 와서 전도 잘해주고 가셨고요. 우리 안혜영 집사님 오셔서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구성교회 김요한 목사님 오셔서 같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저는 한 500개 정도 되는 양이라 <clears throat> 못해도 한 시간은 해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나 사람이 힘이라는 <laughs> 생각 들었어요. 한두 명이 아니라 한 대여섯 명이 뛰기 시작하니까 한 30분, 한 40분 내로 다 마무리가 됐던 것 같고 분업도 잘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 그 사모님하고 우리 안혜영 집사가 잘 포장해 주셨고 그 포장지 가지고 가가호 방문해서 문고리에다 걸어놓고 왔는데, 기도하기는 이번 계기로 정말로 복음이 잘 전달될 수 있는 통로가 열렸으면 좋겠다 싶고요. 그리고 어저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6월 5일입니다. 이번 돌아오는 주일인데 우리 함께 찬양하고 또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시와 그림 우리 김정선 목사님 초청 찬양 집회가 하나님 마음 합한 마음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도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32장 1절에서 12절 같이 볼까요?
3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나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또 내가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뉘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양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해결되지 않은 문제는 반복된다라는 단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요. 해결되지 않은 믿음의 문제는 반복된다. 그것은 믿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게 하기 위함이고요. 그래서 믿음으로 해결하지 않은 문제들은 반복돼서 나에게 나타나 성장의 동력이 되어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 가운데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검증하고 검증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단지 사람과의 관계도 한번 틀어졌다고 영원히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요. 어느 한 시점에 또 다른 방식으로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만나게 하심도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타깝지만 그리고 현실적으로 인정하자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반복될 수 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망만 다녀선 안 되겠죠. 어느 한 시점에 이르러서 내게 동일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동일한 고통 가운데 또 도망가거나 회피하거나 물러서지 말고 이제는 어느 시점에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믿음의 결단이 생긴다면 그러면 받아들일 준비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긍정적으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은 그렇게 해서 해결된 문제 앞에서 나는 더 이상 그 문제의 괴롭힘을 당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해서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되면 한 단계 성숙해 있는 나를 만날 수 있기 때문이죠. 교회에서 행사들을 많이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고민에 빠질 때가 있어요. 이걸 굳이 해야 되나라는 것도 있지만 어느 시점이 끝나고 나면 아, 내가 이것을 이루어냈구나라는 성취감뿐만 아니라 그 부분에 관련된 다른 일들을 경험할 때 할 수 있겠네 라는 어떤 자신감도 얻게 되는 것처럼 전혀 낯선 환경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경우도 그렇고, 그리고 내게 문제에 대해서 해결점에 대해서 만나게 될 때도 그렇고, 문제 해결 이후에 내게 주어지는 은혜를 알아 그 문제를 너무 겁내지 마시고 너무 피해가지 마시고 정면으로 맞닥뜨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32장 1절과 2절인데 같이 읽어봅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라고 되어 있어요. 참 재밌죠? 왜 생뚱맞게 갑자기 라반과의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나러 왔을까요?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사자들이 야곱을 만나러 왔다기보다 하나님의 사자들이 있음을 야곱이 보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2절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 단지 이렇게 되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알아들은 사람이 있어요. 그게 바로 야곱인 거죠. 신앙은 그 알아차림이 시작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사인을 주세요. 그래서 그 사인을 통해서 네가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어. 아니면 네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어. 더 정확히 말하면 너 그거 안 했어 라고 알려주시는 사인이 있어요. 야곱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들, 사자를 봤던 기억, 정확히는 천사를 봤던 기억은 언제일까요? 그렇죠. 형에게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도망 나와서 베델에서 돌베개 베고 누워있을 때 천사를 만나죠. 직접 만났나요? 아니요, 꿈에서요. 그래서 꿈에서 야곱의 사다리가 열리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게 되죠. 그때 야곱이 무슨 생각을 하죠? 아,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구나. 그리고 또 하나 깨닫게 되는 게 있죠. 다시 돌아오게 될 거다라는 것. 형하고의 문제는 반드시 다시 해결해야 될 문제다라는 것에 대한 예표죠. 근데 과거와는 좀 달라지는 게 있죠. 그 사이에 뭐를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죠. 무일푼으로 나갔지만 두 떼를 이룰 만큼 풍성한 열매를 걷어갖고 오는 야곱에 대한 경험을 통해 내 삶의 풍성한 삶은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이고, 내가 다시 돌아왔을 때 형과의 관계에서 이 문제를 나는 해결하고 가야 될 사람이지 그저 도망가서 끝날 일은 아니다라는 걸. 근데 시간이 얼마나 지났죠? 레아와 라헬 사건으로 14년, 그리고 외삼촌 라반과의 계약 때문에 6년. 그래서 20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 20년이란 시간이 지났어도 이 문제는 다시금 해결하여 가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자각시키는 장면이 바로 1절, 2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자를 보자마자 야곱은 알게 되죠. 아하, 내가 이 문제 해결했어야 되지 라고. 그러니까 이걸 알아차릴 수 있는 사람은 야곱밖에 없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의 사자이든 하나님의 사자가 아니든 상관없이 이 과거의 기억이 없는 사람은 지금 이 현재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알아차리는 게 안 되지만 과거에 그 사건을 알았던 야곱은 알아차림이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문제 해결의 키워드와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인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게 첫째. 오늘의 기도 제목은 거기서 먼저 찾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과거로부터 하나님 앞에 해결해야 될 문제. 정확히 표현해서 그래요. 내가 과거로 어느 시점부터 하나님 앞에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내게 쌓여 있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끊임없이 다양한 방법으로 동일한 과거의 모습이든 아니면 내가 알아차릴 수 있도록 사인을 주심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사인을 주시고 그 사인을 주실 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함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해결이 돼요. 자꾸 도망간다고 해결될 게 아니죠. 그래서 이번에는 야곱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로 결단하는 게 3절부터죠. 그러니까 1절과 2절은 하나님의 사인이었고 그 사인을 알아차린 야곱은 아, 라반의 문제가 문제가 아니었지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일에 막 매여서 정신 없다 보니까 라반 문제만 해결하면 다 끝났다 생각했는데 웬걸, 아니 라반의 문제보다 더 큰 문제가 있었지 라고 알아차린 거죠. 그리고 급히 준비하는 장면이 3절에서 8절까지가 돼요. 그러면서 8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굉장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먼저 준비를 해요. 저는 그것도 중요하다고 말하고 싶어서 이 얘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전적으로 해결해 주세요라고 납작 엎드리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인간적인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게 첫째겠죠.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내 발목을 잡는 문제들이 반복돼서 나타났을 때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야 맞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려고 할 때 온전히 하나님께 매달린다는 표현은 하나님 알아서 하십시오라고 맡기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첫째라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 심각하게 고민해서 두 떼로 나뉘어 한 떼가 전멸하면 남은 한 떼라도 남길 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비로소 9절에서 12절 뭐 하고 있죠? 기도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문제 해결의 키워드는 여기에 있습니다. 첫째는 알아차림, 두 번째는 인간적인 최선, 그리고 기도. 오늘 이 순서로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매우 인간적인 야곱을 통해서 매우 적절한 방법에 우리만의 해결 방식을 보게 돼요. 예수님은 안 그러셨겠죠. 예수님 같은 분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겠죠. 근데 우리는 인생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문제를 떠안고 살고 있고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될 사람들이고 그 문제가 끊임없이 내 발목을 잡을 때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기 위해선 첫째 뭐? 알아차림. 두 번째 인간적인 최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뭐? 기도. 이 세 가지의 방법이 저와 여러분에게 문제 해결의 키워드가 될 겁니다. 오늘은 그렇게 기도하죠. 하나님이 끊임없이 사인 주실 때 무시하지 않고 알아차리게 해달라고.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알아차렸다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게 해달라고. 뭐를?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문제는 해결해야 될 거지 도망가야 될 문제들이 아닙니다. 어느 시점에 다시 한번 또 알아차리게 하신다면 결단하게 하시고 최선을 다해 알아차린 후에 할 수 있는 최선의 준비를 갖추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납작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그렇게 해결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